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들로 마음을 만나볼까요? 모두 시작송에 맞춰 예쁘게 앉아보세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저번 주에 청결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았는데요. 오늘은 우리 마음이가 어떤 마음으로 왔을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아 나와라.
안녕 친구들. 나 있잖아, 저번에 우리 친구들이 어 내가 안 씻고 막 가서 친구야 같이 놀자고 손잡으려 그랬는데 아 좀 그래 하고 어, 어 그렇게 갔잖아. 근데 있잖아, 내가 청결의 힘을 가지고 아 그렇구나, 내가 아무리 좋아도 씻지 않고 가면 친구가 조금 힘들어할 수 있겠지 생각해서 손을 씻고 머리도 예쁘게 묶고 친구한테 가서 같이 놀자 했어. 그때 친구가 뭐라 그랬게? 좋아 좋아 같이 놀자 그러면서 나랑 같이 재밌게 놀아줬어. 너무 좋더라고. 그런데 우리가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있는데 어 저기 있던 동생이 막 오더니 막 먹던 초콜릿을 입에 잔뜩 묻히고는 손에도 잔뜩 묻히고는 내 블럭을 막 만지는 거야. 아 진짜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갑자기 그래서 저번에 내가 했던 행동이 좀 생각나긴 했지만 어쨌거나 아 그 초콜릿 내 블럭에 묻히면 어떡해 하면서 소리를 질렀지 뭐야. 동생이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아 울면서 엄마한테 가가지고 일러서 나 또 혼났지. 아 정말. 아 청결의 힘을 가지고 나처럼 다시 깨끗하게 해가지고 블럭을 만져야지 저렇게 만지면 어떡하냐고. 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막 소리 지르면서 너 씻고 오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나도 그렇게 하면 화가 날 것 같다고. 깨끗하게 와서 같이 놀았으면 좋겠다고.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마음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우리 마음이가 청결의 힘을 알고 나서부터는 스스로 깨끗하게 해서 친구들한테 가서 재밌게 노는 것도 해보았는데, 또 반대로 동생이나 또 다른 뭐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막 이렇게 뭘 묻히고 와가지고 놀자 그러면은 찝찝하고 화가 나기도 하죠. 결과적으로는 나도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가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또 나도 그런 피해를 받을 수 있다는 거를 우리 마음이가 같이 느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청결의 힘이 있고 또 사랑의 힘이 있으니까 어, 그냥 넘어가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넘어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같이 함께 그러면 어떻게 청결의 힘을 가르쳐주면 될지, 동생한테는 어떻게 보여주면 될지 또 고민해보면 좋겠죠? 그런데 동생한테 깨끗하게 가꾸게 하기 위해서 너 빨리 가서 씻어! 더럽잖아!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가 가진 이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가꾸면서 마음으로도 멋지게 말해줄 수 있는 방법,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 청결의 힘을 다시 내 마음에 쏙쏙 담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청결의 힘으로 서로 함께 가꿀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것. 바로 이 방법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마음숨입니다. 우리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내 마음에서는 화나는 마음, 짜증나는 마음, 깨끗하게 하고 싶은 마음과 더불어 또 깨끗하지 않을 때 짜증나는 마음이 같이 막 일어나잖아요. 이럴 때 나는 몸을 깨끗하게 했지만 마음은 갑자기 화가 나서 막 안 좋은 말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더럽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인 마음숨을 알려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마음숨은 어떤 숨인가요? 맞아요. 코로 하는 건강한 숨이었죠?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신 후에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숨, 바로 비강호흡, 건강한 숨입니다. 자, 이 마음숨을 지금부터 우리 마음 선생님과 같이 해볼 건데요. 자, 자세를 잘 보고 함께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음 매트에 앉아서 멋지게 앞바다리를 해주세요. 앞바다리를 하고 편안하게 앉았나요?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이 양손을 어깨 높이까지 올리면서 코로 숨을 들이마실 거예요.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손을 천천히 올리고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내릴 거예요. 선생님의 속도에 맞춰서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코로 숨을 쉽니다. 손을 들어 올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숨을 입으로 내쉴게요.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음 선생님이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멈추고 입으로 내쉬면서 손을 내립니다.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우리 친구들 너무나 잘하네요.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손을 올리고 숨을 입으로 내쉴 때 손을 내리면서 마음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볼 거예요. 건강한 숨을 들이마실 때에는 내 마음의 청결의 힘을 쑥쑥쑥쑥 담아볼 거고요. 다시 입으로 숨을 내쉬면서 이산화탄소가 나갈 때에는 화가 나고 청결하고 싶지 않고 내 맘대로 하고 싶었던 마음이 훌훌 달아날 거예요. 자, 지금부터 마음 선생님 이야기를 잘 들으면서 마음 웃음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개운한 향기, 기분이 상쾌해요. 반짝반짝 마음의 힘이 생겼어요. 자, 입으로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양손을 내릴게요. 시작! 지저분한 마음이 사라져요. 내 마음이 깨끗해졌어요. 세 번에서 다섯 번을 반복해서 함께 숨을 쉬어볼게요. 시작! 자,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어왔나요? 맞아요. 청결의 마음의 힘이 쑥쑥쑥 들어왔어요. 마음이 반짝반짝! 나는 반듯해요. 우리 친구들 마음이 반짝반짝 빛이 나기 시작했고요. 내 주변에 어지럽혔던 것도 가지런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에게 청결하지 않게 막 함부로 하는 친구, 또 막 더럽게 하는 친구들한테도 이 마음의 힘을 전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나는 청결의 힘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청결의 힘이 있어요. 그럼 이 청결의 힘으로 어떻게 우리 친구들에게 잘 표현해 줄 수 있을까요? 청결의 힘, 나만 가지고 있으니까 나만 깨끗하고 나만 잘 정리하면 되나요? No no. 내가 아무리 깨끗해도 아까처럼 동생이 막 묻혀가지고 나한테 와버리면 어떻게 돼요? 나도 같이 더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나부터 깨끗하게 가꾸는 것도 중요하고 또 나를 넘어서 함께 깨끗하게 정리하고 가지런하게 반듯하게 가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청결의 힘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서로 함께 할 수 있도록 춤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한번 우리 청결로 어떻게 춤을 출 수 있는지 이야기 나눠볼까요? 자, 청결에는 어떤 춤이 있을까요? 어, 맞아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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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바닥을 닦는 춤도 있을 것 같고요. 또 맞아요. 이제 쓸어담는 춤, 쓸어담는 춤도 있겠죠. 또 어떤 춤 있어요? 샤워하는 춤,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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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laughs> 뭐 이런 춤. 또 어떤 춤 있을까요? 여러 가지 춤들을 우리 친구들이 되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둥근 해가 떴습니다를 부르면서 우리 이렇게 청결춤을 출 수도 있어요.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제일 먼저 뭐라 하죠? 제일 먼저 이를 닦자. 윗니 아랫니 닦자. 이렇게 서로 깨끗하게 씻는 노래, 또 우리 친구들이 청결의 춤을 출 수 있는 동요로 같이 춤을 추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노래를 부르면서. 자, 그렇다면 이 청결의 마음의 힘을 우리 마음 선생님은 어떻게 춤을 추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 손은 부지런하고 성실해요. 이 행복한 향기를 누구에게 전해줄까요? 이 상쾌한 기분을 누구에게 전해줄까요?
와, 이렇게 청결의 힘을 가지고 춤으로 표현하니까 내 몸이 지금 막 씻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진짜 씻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내 몸에서 개운한 비누 향기가 나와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행복을 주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자, 오늘 우리 이렇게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가꾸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이 청결의 힘을 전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는데요. 자, 이 마음의 힘을 우리가 또 함께 말로 표현하면서 실천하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짜잔! 바로바로 마음도장! 우리 친구들이 깨끗하면 내 마음이 반짝반짝 빛이 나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한번 찍어볼까요? 마음이 반짝반짝, 내 마음도 반짝반짝, 너 마음도 반짝반짝. 특히 친구들이 양치질을 잘할 때에는 우리 칭찬도장처럼 우와, 너 마음 반짝반짝, 너 치아도 반짝반짝 이렇게 칭찬해주면서 도장을 찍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나는 반듯해요. 친구도 반듯반듯. 우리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과 함께 청결의 힘을 말하면서 나눈다면 청결의 힘은 더더욱 커지겠죠? 우리 교실도 우리 방도 더더욱 청결해지고 깨끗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들에게는 이렇게 밴드 스티커 두 장을 줄 거예요. 하나는 집에서, 하나는 원에서 친구들에게 마음이 반짝반짝거리고 몸도 깨끗한 친구들에게 칭찬 스티커로 붙여주는 거예요. 우와, 너 너무 깨끗하다. 너를 칭찬해. 너 마음이 반짝반짝해. 엄마, 아빠, 나도 반짝반짝. 이렇게 깨끗하게 잘 치웠어요. 붙여주세요. 하면 너무나 행복하겠죠? 우리 집도 우리 교실도 친구들이 가는 모든 곳이 친구들 때문에 더 반짝반짝 빛이 날 거라고 믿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이 청결의 힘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청결 chant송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득 청결, 우드득 청결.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가꾸는 마음의 힘 청결.
자, 우리 마음에 어떤 힘이 들어온다고요? 청결의 힘! 마음숨과 함께 다시 한번 담아볼까요? 시작! 개운한 향기, 기분이 상쾌해요. 반짝반짝 마음의 힘이 생겼어요. 자, 입으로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양손을 내릴게요. 시작! 지저분한 마음이 사라져요. 내 마음이 깨끗해졌어요. 내가 깨끗하고 내 마음도 가꾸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내 주변에서 혹시나 그것이 어렵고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보였을 때 이렇게 마음숨을 쉬면서 서로에게 힘을 주고 다시 깨끗하게 가꾸는 힘을 가진다면 더욱더 행복하고 아름다운 세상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이 청결의 힘으로 내 주변, 우리 교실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 가져보세요. 어떤 친구가 반짝반짝 마음의 힘이 빛나는지 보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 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